자, 요 며칠 사이는 장이 좀 긴급하니까 제가 자주 올릴게요. 자, 비트가 오늘 상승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인데, 어, 여기 저점을 현재 이렇게 찍었죠. 예, 그리고 반등이 간 거예요. 그런데 이 반등을 보시면
그거를 잘 안 한대.
이런 형태가 하나 있죠.
난 팩을 살라고 했는데.
단기적으로는 요거였습니다. 요거. 요거 삼각형이 이게 뭐예요? 저점 높아지고 고점은 수평을 이루고 그 전형적인 상승 패턴이죠.
나 깎을까? 나 요즘 바꿨잖아.
상승 삼각수렴입니다.
무리하니까
어, 말하자면 저점은 계속 똑같고 고점이 낮아지고 있으면 하락이 강한 거예요. 그렇겠죠? 근데 지금은 요런 삼각수렴으로 상승을 본 겁니다. 그래서 충실하게 올라가 줬어요. 그래서 여기를 돌파했잖아요. 예, 수렴을 돌파했습니다. 그래서 올라간 거예요. 그런데 말이죠. 올라갔을 때 그러면 이제 이런 삼각형이 되는 겁니다. 요렇게. 요렇게 되는데 거기도 돌파한 거예요. 자, 여기도 돌파했다 이 말입니다.
내가 정신 오빠
이해가 되시죠? 여기가 돌파하니까 이제 어떤 형국이에요?
언니랑 언니랑 엽떡
어디 있나? 차트가?
몰라.
이제 parallel 채널이 된 거죠. Parallel 채널. 자, 이렇게 이해되십니까? 지금 한 시간 봉입니다. 달러. 근데 parallel 채널에서는 맞고 떨어진 거예요. 왜냐면 이평선도 내려오고 있고. 그래서 어, 한 시간 봉이에요. 그래서 우리 멤버십 여러분들에게는 아침에 긴박하게 제가 조금씩 덜어내라. 왜냐? 이제 내려와야 돼요.
생명개미죠. 언니 카톡을 안 받나 봐.
자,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은 여기가 테스트가 되겠죠. 여기를 테스트한다 이 말입니다. 그럼 사십팔 점 일 케이 정도 테스트가 되는지 보고 여기서 다시 제, 저점 매수를 들어갑니다. 여기서 분할해서 매수, 매도를 해서 수익 내신 분, 이 하락장에서 여기 어딘가에서 매수하셨던 분들, 그 수익분을 고스란히 제가 가지라 이 얘기입니다. 그래서 여기 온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또 재매수를 해 들어가면 됩니다. 그런데 이런 위험성은 있잖아요. 그러다가 뚫려. 뚫려도 상관없습니다. 뚫리면은 다시 retest를 가요. 그러니까 여기서 사고 분할로 사야겠죠? 그다음에 여기 내려오면 여기서 또 매수해요. 그럼 평단가가 여기 중간이 될 거 아니에요? 사십칠 케이, 팔 케이 정도? 반드시 사십팔 점 오 케이까지 또 올라갑니다. 그럼 이때 한번 털어도 돼요.
이해되시나요? 그 다음에
그
이렇게
성년이
갈 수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여기가 지켜진다면 어떻게 돼요?
그러면은 이렇게 있잖아. 빨리 애 보는 척 하잖아. 그랬었잖아.
여기가 지켜진다면 가는, 가서 좋고, 그러면 이제 넘어가는지를 보면 되는 겁니다. 넘어가면 채널을 넘기는 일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. 오십오 케이 내지 오십삼 점 칠 케이까지 가는 거예요. 그럼 여기가 또 이제 이 채널은 상승을 뚫었지만 무효화가 또 되는 겁니다. 네, 이런 순서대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이렇게 금방 그, 그대로 가느냐, 아니면 다시 도전했는데 이 고점을 전고점을 못 넘기고 때려 맞아서 또 한번 찍느냐, 이런 부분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게 이러다가 실패하면요, 이 flag가 되겠죠. 그러면 무슨 flag예요? Bear flag예요? Bull flag예요? Bear flag가 되잖아. 그러면 여기까지 다시 올 수 있는 겁니다. Bear flag. 이해되세요? 이보다 더 가요. 왜 더 갑니까? 하락폭이 있죠? 이 하락폭이 십팔 퍼센트인데 이거의 깃발형을 보시면 깃대가 이겁니다. 깃대. 깃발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
나 이거 얘기하면 또 안 얘기하는 거야.
그럼 깃대. 자, 채널이 만들어진 십팔 퍼센트.
굉장히 많아.
자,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십팔 퍼센트를 또 내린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
언니가 너무 막 막 이래서 막 그러진 않았는데
깃대만큼 일 대일 비율로 내리는 겁니다.
너무 많아.
그럼 어떻게 돼요? 사십이 케이 다시 가는 거예요. 여기. 이 부분. 지난번에 찍었던 사십이 케이를. 자, 그 다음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게 한 시간 봉이니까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일봉으로 따지면은 double bottom을 만드는 거예요.
내 말은
그래서 이때도 매수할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자꾸 한쪽만 들으시고 생각하고 그러시면 안 돼. 만일에 이런 flag 형태가 만들어지면 이런 위험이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. 아직은 벌어지지도 않았어요. 여기선 flag가 아니에요, 현재. 이걸 가지고 flag라고 볼 수 없다고요. 이게 일, 이, 삼, 사, 오까지 가야 돼요. 이해되십니까? 오, 육, 칠 정도 가야 돼요. 오 최소한 가야 flag구나 라고 되는 거죠. 이건 깃발이라고 볼 수 없는 겁니다, 현재. 그래서 이 장기적까지 말씀드리고, 이더리움 볼게요.
안 나, 언니는.
이더리움 제가 사십이, 사천이백오십 달러. 예, 여기를 다시 보라 그랬죠. 자, 우리 멤버십계 다 말씀드렸습니다. 이제 비트코인이랑 좀 달라요. 얘는 삼각수렴 자체를 뚫었어요. 비트코인은 삼각수렴 중이잖아요. 그 안에서 노는 거야. 그러면서 flag도 만들려고 그러고 채널도 만들고 이러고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얘는 잘 보세요.
와,
이렇게 고점이 이렇게 높아졌었죠. 그 다음에 얘 보세요. 저점이 어떻게 돼요? 저점이 낮아지고 있죠. 자, 이런 거는 보기 드문 차트 형태인데요. 공부 잘 하실 기회입니다. 이게 뭐예요? 이렇게 위아래로 쫙쫙. 고점도 높아지고 저점도 낮아져요. 이런 경우는 뭐예요? 확장형, 확장형. 이 확장형 추세입니다. 올리려는 힘도 강한데요. 내리려는 힘도 강해요. 이해가 되시죠? 그럼 뭐예요? 엄청난 어, 변동성이 강한 장이라는 거지. 단기적으로. 언제부터? 십일월 십육일부터 지금까지 그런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확장형이 멈추려면 이 확장형에서 뭘로 바뀌어야 돼요? 여기까지 봐야 됩니다. 저점이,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형국으로 이 캔들이, 캔들이 만약에 이렇게 이번에 내려요. 내리는데 내려도 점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, 네? 이해돼요? 자, 이런 형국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. 그러면은 이 확장형이 이렇게 돼서 무산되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이 저점 낮아지던 것들이 깨져야 돼요. 그러니까 이더도 지금 안전해요, 안 해요? 안전하지 않아요. 그때까지 보면 언제요? 그럼 그때까지 보는 게 언제야? 이렇게 이 정도. 십이월 말에서 일월 초. 네? 완전히 상승장이구나. 그러면 결국 뭐예요? 제일 안전하게 하시려면 전고점 다시 넘길 때 들어가면 되는 거야. 아니면 이 지점, 이 추세를 완전히 꺾어 올린 점, 여기 십이월 이십오일, 이십육일 전후입니다. 자, 그래서 비트코인도 십구일 이후를 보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여기까지.